예, 믿으십시오.
그럼 난 여기다 겐지. 오케이.
얼, 대박 조합인데.
오케이, 금 찾고. 나 솔직히 이 정도.
윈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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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필. 윈스커, 윈스커.
나이스 나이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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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겐지 원.
아, 겐지 겁나 무리잖아. 겐지 겁나 무리잖아.
어, 트레해봤는데.
아니, 싸발 진짜 씨. 맥크리 어딨노? 야, 부착, 부착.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커. 애쉬원, 애쉬원. 나이스 겐지. 야, 호그 반피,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호커.
뭐야, 뽕맥이야?
어, 맞네, 뽕맹이네.
그렇네. 응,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야, 디바! 디바 너프 뭐야!
오!
<laughs> 야, 씨.
<laughs> 디바 레전드.
어, 각폭 오졌어.
야. 나이스.
송하나커.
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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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배.
좀비커.
나이스. 어, 야타다.
어, 야타? 어, 아주 좋아. 오, 브리가 나한테 방, 보호막 줬어. 변태구만, 이거.
어.
내려와, 얘들아.
트레님.
안녕히 계세요. 솔저 어딨냐? 야타커.
나이스. 야, 할만하다 할만하다.
야, 솔저 이 층, 솔저 이 층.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애쉬 반피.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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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라인 부착, 라인 부착.
아니 이게 왜 눕지?
라인 필. 아, 뽕 받았어. 애쉬 두 대. 애쉬 커.
막았어.
메커, 메커.
나이스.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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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솔져 뒤야?
아, 솔저 뒤. 아나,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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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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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애쉬.
메커, 메커. 아마도? 제발! 아씨, 개 아깝다. 맥 두 대. 메커. 겐지 커.
아, 걸렸네 바로.
애쉬 커, 애쉬 커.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나 이 눌렀잖아. 아, 나이스, 나이스 디바.
아, 우리 영어 듣기 평보다 이거 뭐야.
트래커.
시그마원.
야타원, 야타원.
에타베 에타커 에타커.
야타커, 야타커.
안아보자 안아보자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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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아나커, 아나커.
나이스. 야, 왔다 왔다.
오케이. 응, fuck you.
응, 리퍼 컷.
오케이. <laughs> 둠피 농락 시계 당하죠?
음.